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어요. 지금 이변과 이변, 위아래 변이 평행한데 아니 뭐를 알아야지 넓이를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윗변의 길이가 안 나왔습니다. 높이 나왔고 아랫변 나왔거든요. 그럼 어떻게 구하지? 바로 이 백삼십오 도가 포인트가 되겠어요. 우리 친구들 두 각이 이제 구십 도가 되기 때문에 백삼십오 도 여기에서 이렇게 수선을 그어보면 나머지 각도 직각이 될 수밖에 없겠죠. 세 각이 직각이니까. 그럼 백삼십오 도에서 구십 도를 빼면 이 각의 크기는 몇 도예요? 사십오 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직각이고 또 나머지 각도 계산을 해보면 사십오 도예요. 어머, 그럼 오른쪽 삼각형은 직각에다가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왼쪽 사각형은 내각이 직각인 직사각형이죠. 직사각형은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아서 여기가 십이 센티미터면 여기도 십이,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다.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 길이를 알 수 있고, 그럼 여기에서 이십칠에서 십이를 빼니까 바로 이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가 되고, 또 직사각형에서 마주보는 변의 길이 같으니까 이 길이 또한 십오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아하, 수선을 그어주는 게 마법의 보조선이었구나. 그래서 이를 통해서 나눠지는 사각형과 삼각형의 모양을 관찰하면 윗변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계산만 잘하면 되겠죠? 우리 계산해 볼게요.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를 계산하면 되겠다. 그러면 얘를 계산하면 바로 사십이가 되겠고요. 사십이 곱하기 십이 계산해 볼까요? 팔십사, 그 다음에 사십이. 그래서 사, 영, 오, 오백사입니다. 오백사 나누기 이를 계산하면 바로 얼마가 돼요? 이백오십이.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어요. 따라서 정답은 이백오십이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